칠월 팔일 수요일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려움과 곤경에 처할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낙심하고 상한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십니까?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어 답답해하면서도 막상 하나님께 기도로 쏟아내지 못하고 기도를 부담이나 짐으로만 여긴 적은 없습니까? 스펄전 목사님의 명성을 듣고 지나가던 한 성도가 물었습니다. 목사님의 그 은혜로우신 설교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목사님은 무릎을 꿇고 땀을 많이 흘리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질문합니다. 교회가 부흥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목사님은 그 성도의 손을 잡고 지하실에 있는 기도실로 내려, 어, 데리고 갔는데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인데 기도의 용사 삼백 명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 성장의 동력 공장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은 아마도 다윗이 아둘람 굴이나 엔게디 굴에 피신하여 있을 때 느꼈던 절박한 심정을 문학적으로 형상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표제어에 다윗의 마스길, 다윗이 굴에 있을 때 한 기도로 되어 있지요. 마스길은 교훈적인의 뜻으로 다윗이 동굴에서 피신해 있을 때 상황과 경험에서 깨달은 점을 교훈할 목적으로 지은 시라는 의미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은 다윗이 사울 왕과 그 군사들의 압박을 받아 육체적, 정신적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 유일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애타게 부르짖는 내용이지요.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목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내 목소리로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내가 그분 앞에 내 불평을 털어놓았으며 그분 앞에 내 어려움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윗은 소리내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했다고 하지요. 다윗은 혼자였지만 큰 목소리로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소원을 알리기 위한 간절한 외침입니다. 다윗은 마음속에 있는 불평, 억울함, 걱정, 어려움 등 온갖 감정을 다 쏟아내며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숨김없이 다 쏟아내야 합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어 의인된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이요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감정과 마음에 대해서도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인데요. 내 영이 마음속에서 실망할 때도 내 길을 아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그들이 몰래 덫을 숨겨 놓았습니다. 내 오른쪽을 보아도 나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내가 피할 곳도 없었으며 내 영혼에 관심을 갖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다윗은 대적자들로 인해 자기 영혼이 연약해져 있습니다. 대적자들은 다윗을 잡기 위해 덫을 숨겨 놓았지요. 도움을 받고자 주변을 둘러보아도 자신의 처지나 어려움에 관심이 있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피할 곳, 피난처가 될 만한 곳도 없습니다. 자신의 영혼에 관심을 가진 자, 즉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윗은 그런 어려움 중에도 주님이 자신의 길, 곧 자신의 상황과 처지를 아신다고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십니까? 믿음으로 사는 성도라 할지라도 다윗처럼 영혼이 연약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이나 어두운 세력에 의해 무너지고 사람들과의 갈등하며 위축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느 사람도 도와주지 않는 것입니다. 의지할 곳이 없는 듯한 사면초가의 상태에 이르기도 합니다. 절망과 낙심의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지금의 상황이나 앞으로 벌어질 상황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에 맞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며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십시오. 사면이 모두 막혀도 하늘의 하나님이 다 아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능력과 힘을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주는 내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이 땅에서 받는 내 몫입니다. 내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소서. 나는 너무나도 비참합니다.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합니다. 내 영혼을 감옥에서 풀어주셔서 내가 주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시면 의인들이 내 주위에 몰려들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이시며 살아있는 사람들이 땅에서 받는 내 몫이라고 고백합니다. 즉 자신의 유일한 의지처가 된다는 고백이지요. 너무나도 비참한 가운데 있는 다윗은 자신을 핍박하는 강한 자들에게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감옥에서 풀어주셔서 내가 주의 이름을 감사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을 고난의 상황에서 이끌어달라는 기도이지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끌어 주실 것에 감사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의로운 자들이 자기 주위에 모일 것이라는 기대를 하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피난처는 무엇입니까? 돈, 명예, 사람, 직장과 같은 것이 여러분의 든든한 피난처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들은 피난처 같이 보여도 잠깐 있는 것이요 헛된 것들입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하시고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시며 천국까지 인도하십니다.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은혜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며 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나의 피난처 되신 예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이 지치고 힘들었는데 나에게 부르지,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시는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털어놓으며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간절히 원하며 기도합니다. 내 길을 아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 땅에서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든든하게 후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몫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몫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뜻 안에 순종하며 사는 자로, 순종하며 사는 자로, 세상 속에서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자로 살겠습니다. 주님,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연약한 저의 육신을, 연약한 저의 영혼을 붙잡아 주옵소서. 온전히 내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있음을 믿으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가운데에 한시도 놓지 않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 있는 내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말씀 앞에 겸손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나의 보호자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더 이상 세상 것을 의지하며 눈치 보며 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당당하게 살겠습니다라고 세상 속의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구원의 통로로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눈물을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이 땅과 열방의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에 삼토와 일토 가운데에 특별히 조국 대한민국 교회 교회마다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의 교회 교회마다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